우리 삼총사 우리 열심히 구국기도원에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구국기도 하고요. 여기 휴식처에서 이렇게 누워서 쉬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기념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느니라. 최소망 평택의 서정리의 국제소망교회 예수복음 전도자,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전도자 최소망 목사님. 여기는 민조수아 목사님이라고 종교개혁의 사명자 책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복음을 책 저자이신 종교개혁가 민여수아, 민조수아, 민동기, 영어 이름을 바꿔줬대요. 하나님께서 민조수아. 여기는 한반도 호랑이 선교사 유한호 선교사. 옛날에는 유다인 목사라 그랬어요. 다윗처럼 용감하고 성군 유다인 목사와 민조수아 목사와 저기는 아직 이명이 없어요.
호랑, 호랑이요. 호랑이, 호랑이.
최소망 목사님. 이렇게 기도원에 이렇게 들어와 쉬는 거예요.
나, 나는 사자인데, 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와서 기도하고 이렇게 쉬는 자리가 있어요. 여자 공간이, 남자들도 공간이 있고.
나는 사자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와서 기도하고 말씀과 기도에 전념해서 성령 충만 받아서 나가서 외쳐 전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회개 기도 불을 우리가 붙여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자. 아멘.
그래서 우리, 우리 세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이게 하셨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권능의 사도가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권능의 사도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권능의 사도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최소망, 민조수와 유한호 선교사가 이렇게 셋이 담화를 나누면서 누워서 쉬고 있습니다. 용서하시고 딴 사람들은 누워서 이상한 소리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기도 끝나고 쉬러서 쉬는 거예요. 구국원장님께서. 여기 나라 민족을 위해서 사십 년 동안 구국기도원을 펼치신 김승자 원장님, 이사장님께서 이 방을 제공해 줬어요. 쉬라고. 그래서 쉬니까 이거 영상 보는 분들은 오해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의를 해주세요. 그러면 기도원 안내해 줄게요. 공일공 칠칠삼공 구이사이. 기도원 전화번호는 김승자 목사님 직접 받습니다. 구이팔에 서울이니까 공이 구이팔에 음, 구사육팔 맞아요. 구사육팔 맞아요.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저는 여기서 홍보해서 열심히 사명자를 모집 중이기 때문에 공일공 칠칠삼공 구이사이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는 방법부터 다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 무궁화 세븐에 들어가시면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아주 말씀 보고 기도하기가 좋은 곳이에요. 삼각산 밑에예요. 평창동이라 그래요. 평창동. 감사합니다. 충성! 나라의 충성, 국가의 충성, 하나님께 충성, 부모님께 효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